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 킹오파 반수보정 시스템과 아테나의 히든 커맨드에 관한 영상입니다. 킹오파에는 특정 공격에 연속으로 피격될 때 데미지가 반으로 감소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반수 보정이 없는 경우 순식간에 절명이 되기도 합니다. 료의 맥스 패왕 상호권은 반수 보정은 없지만 첫 데미지가 약합니다. 로버트의 맥스 패왕 상호권은 반수 보정이 있지만 첫 데미지가 강합니다. 반수 보정 때문에 히트수가 늘어도 절명 가능 여부가 갈리게 됩니다. 루갈의 카이저웨이브는 방금 보신 두 단점을 모아서 초기 데미지가 약하고 반수 보정이 적용됩니다. 아테나의 피닉스 에로는 반수 보정 적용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반복되는 공격이 아닌 막타는 보정에서 제외가 됩니다. 피닉스 에로의 히든 커맨드는 상당히 오랜 기간 지속됩니다. 편의상 커맨드를 강으로 입력했을 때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스템이 크게 변경된 이천삼에는 히든 커맨드가 없습니다.
かかってらっしゃい。行きます。ごめんなさい。
구십팔 이전의 피닉스 에로는 커맨드가 다릅니다. 커맨드에 무관하게 애초에 반수 보정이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아마도 구십팔에서 커맨드를 변경은 했으나 구십칠의 데이터를 삭제하지 않고 비활성화한 상태로 저장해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